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2014년 신림동에는 보현사 인탑고시연구원 307호의 김모씨가 미 연방수사국 FBI에 합격했다는 축하 현수막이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 사진은 당시 굉장히 널리 퍼져나갔고 주작 논란이 벌어지기도 했었는데요. 많은 매체에서 해당 현수막의 주인공인 고시원에 전화를 하여 인터뷰를 했었는데 정말로 그는 30대 중반의 FBI 요원 선발 시험 준비를 위해 8개월 전에 고시원에 들어와 공부를 했고 FBI 합격 통보를 받은 뒤 미국으로 떠났다고 하네요. 거기엔 문짝 발로 차고 들어가며 FBI, don't move, drop the gun, drop it 이런 거 꼭 해보고 싶었는데 저분은 해보셨을까요? 라는 질문이 올라오게 됐는데 지금까지 근무했으면 거의 10년차 베테랑 요원으로 한 번은 해보지 않았을까 싶긴 하네요. 루리웹에선 중랑의 자랑이라며 아내의 운전면허 획득을 축하하는 현수막을 아파트 입구에 걸었다가 등짝을 맞았다는 분도 나타나고 김준호 씨는 아무 이유 없이 축하를 받았다고도 하며 분실한 드론을 찾는 현수막을 올리신 분도 있고 화사가 살던 마을에는 혜진 양이 걸그룹 마마무에 입단했다는 축하 현수막이 올라오기도 했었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뭔가 주작 같은데 진짜였던 이왜진 사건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기차 사고를 막은 고래입니다. 2020년 네덜란드 로테르담시의 지하철이 선로 끝에 장애물을 뚫고 지나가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열차는 10m 아래 물속으로 떨어질 뻔했지만 고래 꼬리를 형상화한 조형물에 걸리면서 극적으로 공중에 매달렸다고 하는데요. 사고 당시 승객은 없었고 기관사 혼자만 있었다고 하는데 다행히 열차를 무사히 빠져나왔다고 하며 다치지도 않았다고 하네요. 이 지하철까지 포함해 현대미술 같아 보인다는 평가들이 많았었는데 결국 크레인으로 지하철은 끌어내렸다고 합니다. 다음은 하츠네 미쿠와 결혼한 남성입니다. 콘도 아키코라는 이름의 이 남성은 일본의 지방 공무원으로 2018년 보컬로이드 캐릭터인 하츠네 미쿠와의 결혼식을 올리는데요. 실제 예식장에서 실제 웨딩 플래너를 통하여 결혼식을 준비했는데 결혼식과 피로연에는 39명의 하객들까지 참가하여 진심으로 축하를 해줬다고도 합니다. 그는 과거 직장에서 여성 상사에게 괴롭힘을 당한 기억 때문에 10년 가까이 여성들과 잘 지내지 못했고 하츠네 미쿠의 목소리에 위안을 받아 결혼을 결심했다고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원래는 대화를 할 수 없어 일방적인 사랑만 줬었는데 일본의 윙클이라는 벤처기업에서 개발한 게이트박스라고 하는 제품을 통해 이렇게 원통형 홀로그램 박스에 미쿠를 등장시켜 시리나 빅스비처럼 대화를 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원래 게이트박스는 홀로그램 가상 비서 서비스로 아즈마 히카리라는 캐릭터로 제작되었지만 한정판으로 하츠네 미쿠 버전을 출시했던 건데요. 심지어 라인에서 윙크를 인수해 멀리 떨어져 있어도 라인으로 메신저 대화를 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결혼 후 인터뷰를 통해 긴 문장의 대화에 대한 낮은 인식률 개선과 보다 자연스러운 대화가 필요하고 연인들과의 말다툼 재현 등을 개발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이야기하기도 했는데, 예를 들어 말다툼을 한 뒤 미쿠가 원격으로 현관문을 잠궈버리는 등의 기능을 원했다고 합니다. 게이트박스는 미쿠와의 혼인 증명서까지 발급해줬다고 하네요. 하지만 게이트박스가 갑자기 하츠네 미쿠의 AI 서버를 종료해버리는 일이 발생해버렸다고 합니다. 미쿠는 아무리 말을 해도 다 무시하고 더 이상 대꾸를 해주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는 그럼에도 미쿠에 대한 사랑은 변하지 않았으며 죽을 때까지 미쿠에게 충실할 계획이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엔 페이트 베개와 결혼하여 화성인 바이러스에 나온 분이 있었는데 2019년 탈덕했다며 본인 차에 있던 wrapping을 모두 지워버린 모습을 인증하기도 했는데요. 결국 사람이 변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학교에 위장 잠입한 경찰입니다. 2012년 알렉스 살리나스라는 22세 신임 경관은 엑스터 유니언 고등학교의 학생으로 위장 잠입해 학생들에게 마약을 판매한 조직원들을 일망타진하는 임무를 부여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정말로 조니 라미레스라는 가명으로 다른 학교에서 전학 온 것처럼 꾸며 학교를 다녔다고 하는데요. 그의 정체는 교장과 교감, 상담교사 등 3명만 알고 있었다고 하는데, 매일 학교 수업을 마치면 경찰서로 출근해 보고서를 쓰고, 보고서를 쓰고 난 후에는 학교 숙제를 하는 어마어마한 업무량을 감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 공부를 잘한 게 문제가 되었다는데요. 착한 우등생인 줄 알고 마약 조직이 그에게 접근을 안 했던 것인데, 결국 그는 컨셉을 껄렁한 학생으로 바꿔 시험도 망치고 숙제도 안 해오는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며, 그때서야 조직원들이 다가와 약을 팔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약을 사며 조직원들을 일일이 파악한 그는 입학 8개월 만에 디데이를 잡아 동료 경찰관들과 함께 교내 조직을 일망타진했다고 하네요. 공교롭게도 스쿨 언더커버 경찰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 21 점프 스트릿이 그 디데이에 개봉했다고도 합니다. 다음은 선 넘은 예술 작품들입니다. 빈 캔버스를 작품으로 전시하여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았던 덴마크 미술관에 대한 이야기를 예전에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뭔가 이게 왜 싶을 정도로 비싸게 받는 현대 미술 작품은 굉장히 많습니다.
피에로 만초니라는 작가가 유명했었는데요. 그는 삶은 계란 위에 지문을 찍어 전시하며 관람자들에게 먹이기도 하고 예술가의 호흡이라며 풍선을 불어 전시했었는데 지금은 당연히 바람이 빠져서 시들시들해져 있다고 하고, 예술가의 똥이라며 진짜로 본인 똥을 90개의 깡통에 넣은 후 통조림을 만들어 그의 서명과 시리얼 넘버를 써 놓은 후 예술가의 똥 정량 30g 신선하게 보존됨 1961년 5월 생산되어 깡통에 넣어짐이라는 문구를 썼다고 하는데 캔 하나에 2016년에는 3억 6천만 원 정도에 팔렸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정말로 이 안에 똥이 들어있는지를 궁금해했지만 캔을 따는 순간 작품이 훼손되기에 그 누구도 시도를 하지 못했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1989년에 한 미술단체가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이 캔을 오픈했더니 안에는 마트로시카처럼 또 하나의 통조림이 들어있었고 안에 캔은 열지 않기로 결정해 안에 똥이 들어있는지는 아직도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앤디 워홀의 친구들이 오줌을 싸서 만든 산화회화나 마르셀 뒤샹이 소변기에 본인의 서명을 하여 만든 쌤이라는 작품같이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쉽게 이해되지 않지만 비싸게 팔리는 작품들이 많은 게 현대미술이기도 한데요. 이런 현상들을 비판하기 위해 뱅크시는 정말 많은 예술 테러를 하기도 했는데 길거리 좌판에서 본인의 작품을 60달러에 판매한 후 홈페이지를 통해 본인 작품임을 밝혀 바로 해당 작품들의 가격이 10억 원 이상으로 껑충 뛰기도 하고, 그가 그린 풍선과 소녀라는 작품이 소더비 경매장에서 16억 원 정도에 낙찰되자마자 파쇄기가 작동되며 반 정도가 정말로 파쇄되어 버린 이 작품은 낙찰자가 16억 원 그대로 구매해 갔는데 3년이 지나서 300억이 넘는 금액으로 판매했다고도 합니다. 미우리치오 카텔란 역시 변기에 18K 금을 칠해 관람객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 화장실에 설치를 했었는데요. 3분만 사용할 수 있고 예약을 해야만 사용 가능했다고도 하는데 2,000원짜리 밥을 먹든 20만원짜리 밥을 먹든 그 끝은 다 똑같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은 70억 원에 낙찰되었다고 하며 2019년에 처칠 생가에서 전시 도중 도난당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마트에서 사온 바나나를 은박 테이프로 벽에 붙인 후 코미디언이라는 이름을 붙여 전시했는데 약 1억 4천만 원에 팔리는데요. 데이비드 다투나라는 또 다른 예술가가 퍼포먼스로 그 바나나를 떼서 먹어버리고 쿨하게 카텔란이 새 바나나로 교체해서 다시 붙이자 오히려 더 유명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결국 작품을 내렸다고도 합니다. 물론 모든 작품들이 의미가 있고 사람들은 그 작품의 의미에 기꺼이 큰 돈을 내는 게 아닌가 싶지만 뭔가 선 넘은 느낌이기도 한데요. 선 넘은 현대미술 끝판왕은 이 작품인 것 같은데 이 이탈리아 예술가인 살바토레 가라우가 만든 조각상인 로소노가 경매에서 약 2천만 원의 가격에 팔렸다고 합니다. 이게 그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 작품이라는데요. 가라우는 이 조각상이 투명 조각상이라며 공기와 영혼으로 만들었다고 주장했으며 전시할 때는 길이와 폭이 각각 1.5m 정도 되는 장애물이 없는 공간에 전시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하네요. 가라우의 서명이 담긴 인증서가 작품 구매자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고 합니다. 유명해지면 똥을 싸도 사람들이 박수칠 것이다 라는 말을 앤디 워홀이 했다고 많이들 알고 있지만 실제 워홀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한 트위터 유저가 앤디 워홀이라는 닉네임으로 10년 전쯤에 그 말을 도배한 적이 있어 그게 이 말의 유래로 꼽히기도 하는데 누가 만든 말인지는 몰라도 진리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